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월요일, 현재 시간이 오후 한 시 삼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장기리에 있는 손범규 농합 육묘장. 오늘은 오전에 이제 어, 호박, 오이, 뭐 기타하고 옥수수, 지금 오, 호박하고 오이하고는 오늘 삼 차 파종합니다. 삼 차 파종하고 옥수수도 삼 차 파종하고 아침부터 이제 지금까지 계속 파종하고 있는데 이제 거의 막바지 돼 갑니다. 지금 옥수수는 보시는 대로 어, 일반 찰옥수수 이제 하고 얼룩이 찰옥수수도 하고, 오늘 일반 찰옥수수는 스무 판 이렇게 지금 보시는 대로 칠십이 구에 지금 두 알씩 이렇게 넣어서 합니다. 넣어서 하고, 일반 찰옥수, 어, 얼룩이철 찰옥수수는 두 알씩 오늘 열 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옥수수 파종 오늘 소식을 전해드리고, 또 제가 오전에 파종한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요 스무 판, 요것은 어, 일반 맷돌 호박입니다. 저희들 맷돌 호박 요렇게 했고, 지금 열 판은 어, 애호박, 그리고 요 초록색 낙하칠한 거는 풋호박, 그 다음에 소형 꿀호박, 어, 그리고 여기 주키니 호박, 그리고 여기는 다다기 오이, 요것은 음, 가시오이, 어, 요것은 조선오이, 여기는 이제 땅콩, 저희들 이제 발아가 동시에 안 되기 때문에 발아되는 대로 이제 와서 오늘 여섯 판 이렇게 파종을 했고, 음, 지금 여덟 판은 맷돌 호박, 어, 그리고 요렇게 빨간 칠십이 구, 이게 이제 저희들 얼룩이 찰옥수수 요렇게 파종한 겁니다. 그리고 요거 표시 없는 거는 밤호박. 밤호박하고, 음, 밤호박하고, 아, 이것은, 음, 나물박입니다. 나물박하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외형적으로 씨가 올라와서 모종이 크면 다 구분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이제 칼라색을 저 라카칠을 안 해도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이제 조금 있다가 물을 줘서 저희들이 이제 발아실에 넣었다가 이제 다시 하우스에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렇게 이제 하우스에 진열을 할 계획입니다. 한 이 일 정도 발아를 시키면 발아율을 조금 더 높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지금 물을 일부러 안 주고 있는데, 제가 이제 요 바쁜 일을 좀 해놔, 해두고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천백으로 파종하고 첫 물 줄 때 발아실 들어가기 전에 농합 면역 플러스를 가지고 이제 물을 전체적으로 주면 발아율도 더 높고 발아새도 그렇고 조금 골고루 이렇게 자라는데 도움이 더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고, 지금 보시면 어, 저희들 농합 면역 플러스 이렇게 어, 하고 지금, 그리고 이제 오늘 시간 되면 이렇게 가지 저희들 파종한 거 요렇게 가지도 이게 이제 거의 그 지금 속잎까지 여섯 잎째 나고 있는데, 어, 크기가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손을 봐서 합니다. 지금 이렇게 올라오신 거 보면 같은 날 파종을 해도 이렇게 크고 작고, 그리고 물 주는 방식에 따라서 또 여기 저희들 터널 안에서도 가쪽은 또 온도가 조금 높고 가운데는 높다 보니까 어, 그런 차이도 있고 발아새 차이도 있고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출하할 때는 크기가 같은 것끼리 다시 손을 봐서 그렇게 나갑니다. 오늘은 저희들 호박하고 오이, 옥수수 등 삼 차 파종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